헤이 구글, 매장 켜줘.
네, 세 개의 조명 전원을 켭니다.
헤이 구글, 매장 빨간색으로 바꿔줘.
네, 변경된 세 개의 조명색은 빨간색입니다.
헤이 구글, 매장 밝기 10%로 바꿔줘.
네, 세 개의 조명 밝기를 10%로 설정합니다.
헤이 구글, 매장 밝기 100%로 바꿔줘.
네, 세 개의 조명 밝기를 100%로 설정합니다.
색깔 한번 더 바꿔봐.
헤이 구글, 매장 노란색으로 바꿔줘.
네, 변경된 세 개의 조명색은 노란색입니다.
헤이 구글, 매장 파란색으로 바꿔줘.
네, 변경된 세 개의 조명색은 파란입니다.
헤이 구글, 매장 초록색으로 바꿔줘.
네, 변경된 세 개의 조명색은 초록색입니다.
헤이 구글, 조명 꺼줘.
네, 네 개의 조명 전원을 끕니다.